어둠 속에 눈 뜬 밤 저 달빛은 날 불러와.
오늘 제주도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진짜 개 많습니다. 뭐 야구 뭐 하는 것도 있고 오늘 뭐 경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도이치 모터스라고 써진 티셔츠 입고 간 사람이 진짜 많아요. 근데 검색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
도이치 모터스는 비엠더블유 그 회사 중 하나고, 그 도이치 모터스는 수원 삼성의 후원사랍니다.
어. 그렇다고 합니다. 야구 하나 봐요.
축구예요.
축구 하나 봐요. 제주 도착! 제주 도착! 음.
좀
내가 생각한 맛이랑 조금 다르긴 해.
그래?
응, 근데 맛있어.
음.
맛있습니다.
음.
지내니?
갑자기?
잘 지내? 안녕하세요.
역시 깔끔하네.
가볍게 무시.
근데 깔끔해.
어.
깨끗해.
고양아. 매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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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래. 냅다 그냥 밀어버리네.
전화.
응.
튀김 미쳤다.
이거 봐. 음. 음.
엄청 많은데.
먹다 찍음 주의.
음, 음.
맛있어?
이 귤에 또 상큼함이 또 느껴지잖아.
응.
그러니까 그게 또 초기화 되는 거야, 단맛에. 단맛이.
그래.
과음이야, 과음. 지나친 음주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
권장합니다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권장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한 입에 다 먹어야 돼.
한 입에 다 먹어야 돼.
귤이 뒤지지 않는다.
음.
응.
그러니까 이게 단맛이 이렇게 올랐다가 상큼함 때문에 앙금이 올라왔다가 다시 그 상큼함이 올라오니까 다시 앙금이 떨어졌다가
안성재네라고 하려 했는데, 진, 그 성 바꿔서 말하려고 그랬는데, 진짜 안 씨여서.
어, 진짜 나.
한잔해.
아, 힘들다. 술찐 힘들어요.
내가 꼬다리 내가 먹어야지.
음. 제일 맛있는 거 먹네. 튀김 꼬다리가 진짜 맛있는 건데.
튀꼬 튀꼬.
나는 진미채 꼬다리 주고.
뒤로 넘겼다가 앞으로 돌아올 거예요. 시선 앞에 보시고요. 위로 쭉 체스트 밀어줄 거예요. 팔꿈치 다 펴서 완전히 끝까지 밀어줄 겁니다. 등에 힘 들어 접어 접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일어날 겁니다. 하나, 둘, 여덟 개 갔어요. 이렇게 앞으로 나오지 않게 내밀어지지 않게 신경 써주면서 팔꿈치 접히지 않게 중심 앞으로 다시 하시고 국민님이랑 B 다시 한 번만 던져주세요. B 오케이. 두 번 같이 해요.
늘려도 될 것 같아요.
여기 여기.
좋아 좋아. 어, 좋아 좋아. 에이!
요. 네, 감사합니다.
와, 뭐야.
나 깔끔하게.
방금 운동하는데 동네 사람 봤잖아요.
어, 진짜요?
네.
맞고 딱 딱 하고 내려오니까 뭐지?
완전 고기 많이 눌러. 빵도 되게 좀 싸구려 빵이긴 한데 버터를 좀 많이 발라요. 그러니까 진짜 기본인데 그거 이제
네. 먼 거 같아, 이륙하려면. 응.
그냥 딱 봐.
응. 응.
오이야. 같이
두 번째 점심이고요. 이름이 뭐라고? 화이트 버거 스탠드? 어, 여기 있다. 슈퍼마켓 화이트 버거 스탠드.
뭐
음. 음.
그 마라탕 좋아하세요?
저는 먹어요.
먹어요?
제가 안 좋아해요.
와, 신기하다.
네.
원래 저는 이제
반대인데
반대죠.
남자 따라가야 되는데.
제가 마라탕을 진짜 안 좋아해요.
맞아요.
샹궈도 안 좋아하고.
다, 다 좋아해가지고.
음.
저 다 먹어요. 고수요? 고수 먹긴 먹어요.
음.
막.
완전 로컬을 데려가서 와, 여기 너무 어려운데? 라고 했는데 거기가 제일 맛있었어. 쌀국수 파는. 진짜 맛있었어요. 응.
좋은 것 같아요. 가보고 싶어요.
응? 깬 거예요?
예.
아...
아니 깽.
현금을 주세요. 그러니까 엄청 예쁜데? 춥긴 드듯. 우와. <laughs> 뽀로로. <laughs> 개웃겨. 오, 오, <laughs> 오, 오, 이쁘다.
아,
오, 신기스. 찐빵 너는 처음인데 너무 초췌하다, 내 얼굴이.
모자이크 해놔.